반갑습니다. 존경하는 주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금천구청장 예비후보 오봉수 인사드립니다.
의원님, 이제 내일 드디어 결전의 순간이 왔습니다. 그죠?
네,
내일 뭐 자신 있으십니까? 어떠십니까?
자신 있습니다.
막 전략 같은 거 다 있습니까? 민심은 어떤 거, 어떤 거 있습니까? 준비가?
민심은 곧 천심입니다. 주민의 민, 민심, 저 오봉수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후보님은 지금 궁금한 게, 많은, 저만 궁금한 게 아니라 많은 사람이 궁금한 거 하거든요.
예, 예,
구청장이 왜 데려가십니까?
예. 그간에 구의원 사 년, 시의원 팔 년 행정경험을 이제 금천구 발전을 위해서, 더 큰 금천을 위해서, 주민의 삶이 편안한 금천을 위해서 구청장으로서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어, 후보님, 그러면 그 주민들, 일반 서민들은 구청장 만나는 거 되게 힘들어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어, 서민들과 일반 주민들과 어떻게 소통하시겠습니까?
예. 주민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저한테 민원이 제기되면은 제가 밤 열한 시든 열두 시든 꼭 만나 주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예, 소통하는 데에서는 어려움이 없고 문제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 진짜, 진짜입니까?
그렇게 해왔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믿겠습니다. 그러면요. 그리고 보면 의원님 그 저 구의원 시절 때 그 전 구의원들도 말씀하시는 거 보면은 참 정말 잘했다라고 이렇게 평가를 하는데 그 평가가 맞는 겁니까?
예.
아니면 틀린 겁니까?
예, 그 시절에는, 구의원 시절에서는 사실 주민들과 함께 생활하기 때문에 에, 주, 어, 매일 주민들과 만나고 또 소통하고 땀 흘려 봉사도 하고 또 그, 어, 구청에 대해서 견제도 확실하기 때문에 어, 주민들이 좋은 평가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시의원 때 그 하실 때 서울시로부터 예산을 좀 많이 갖고 왔다고 우리 뭐 또 뭐 공무원들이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 어느 정도 갖고 왔길래 그렇게 말들이 많습니까?
에, 금천구에서 하고자 하는 사업 예산 제가 구십오 퍼센트 이상 다 해드렸습니다. 어, 서울시에서 주무관한테도 사정하면서 또 위에, 어, 본부장 또 부-, 부시장, 시장까지 면담을 통해서 많은 사업들을 이뤄놨기 때문에, 에, 주민들은 그렇게 말씀들 하고 계십니다.
또, 또 후보님도 또 보면 교육 환경에 신경을 쓴 것 같은데요. 어떻게 했길래 학부모들이 오봉수 의원님한테 부탁하면 이게 다 해결된다고 어떻게 하셨길래 이렇게 많은 이런 소문이 있습니까?
예, 저는 교육에 관심이 많습니다. 우리 아이들 교육 환경 개선을 위해서 부단히 노력했고, 또 학교에서 요구하는 예산들, 특히 학부모들이, 예, 저 면담을 통해서 얘기했던 부분 거의, 예, 백 퍼센트 가까이 다 해드렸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사실 한 육 년 동안 통계를 내보기 그러니까 천사백억 원의 예산을 확보해 드렸다, 드렸더라고요. 어, 보통, 음, 자치구에서 일 년간에 뭐 오십억 예산, 칠십억 정도 예산들을 가져가고 있는데 우리 금천구에는 월등히 많이 예, 예산을 확보해서 우리 시설 개선을 위해서, 어, 아, 아이들의 편안한, 어, 교육환경을 위해서, 어, 집행이 되었습니다.
예. 어, 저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요거는 좀 잠깐 좀 무거운 얘기 좀 잠깐 해도 되죠?
예.
이제 내일 이제 유권자들이 우리 주민들이 누군가를 선택해야 되잖아요.
예.
근데 다 누가 누구 어떻게 갈망하신 분 되게 많을 것 같아요.
예.
근데 이제 유성훈 후보보다 최규 후보보다 나 오봉수가 이거만큼 내가 잘한다는 거 자랑 한마디 해주십시오.
예. 예.
그러면요.
예. 에, 주민과의 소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봉수가, 어, 우리 금천구의 집단민원이 해결됐었을 때, 어, 공무원들이나 선출직들이 많이 피하는데 저는 가서 맞짱 토론도 하면서 하나하나 해결을 해서 주민들로부터 해결사라는 역할도 받았습니다. 그리고, 어, 팔 년 동안에 또 구의원 사 년, 십이 년간의 행정을, 어, 경험을 했기 때문에 공백 없이 우리 금천구의 발전을 위해서 어느 누구보다도 더 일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내일 우리 당원이라든가 주민들에게 이제 투표를 하잖아요.
네.
나를 꼭 좀 찍어주라고 부탁 좀 하시던지 이거 한번 해보십시오. 한번.
존경하는 주민 여러분, 당원 여러분, 에, 그 사람의 평가는 지나온 업적을 보면은 거기에 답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 우리 주민들로부터, 당원들로부터 에, 한만큼 평가를 받고 싶습니다. 앞으로 우리 금천구 해야 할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제 에, 편안한 사람, 추진력 강한 사람, 뚝심 있는 저 오봉수 선택해 주십시오. 여러분 모시고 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